길거리에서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무슨 노래를 듣는지 궁금했던 적 있으신가요? 그래서 오늘 구독자님들의 요청을 받아 송도에 왔습니다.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저 블랙핑크 Shut Down이요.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laughs> 지금 그 바운디의 도쿄 플래시라고 듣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지금 노래 안 듣고 전화 중인데.
아, 전화 중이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요즘에 가장 좋아하시는 곡이?
한글 몰라요.
아, 한국어.
Yeah.
그럼 영어 좀 하실 줄 아세요?
No, Yes.
You speak English? What's your favorite song these days?
Favorite?
Yeah.
Actually, I don't like music.
Yeah.
<laughs> Yeah. Okay, thank you. Thank you.
혹시 무슨 노래 요즘에 가장 많이 들으세요?
요즘 폴킴의 초록빛 많이 듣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저 유튜브에서 봤는데.
아, 진짜 저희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아, 네. 저 비도라는 사람의 You Got It 이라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요즘에 가장 좋아하는 곡 있어요?
얘네들은 아이브. 네, 아이브라는 그 얘들이 After Like라는 그 노래를 좋아해가지고.
아이브. 아, 그 노래 가장 좋아해요?
네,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 신곡이에요, 최신곡.
어디 초등학교예요?
성일초등학교.
이거 올려도 돼요?
아, 네. 어디 채널이에요?
이 채널 이름이 여기 와쏭.
안녕하세요. 어디 채널이에요? 좋아요 눌러야지. 엄마에게 말해야지.
감사합니다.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저 아이유 비밀의 화원.
다시 꿈을 꾸게 되었어 그대를 만나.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이거요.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보고 있어요.
아, 혹시 유튜브 어떤 거 보세요?
지붕 뚫고 하이킥.
아, 지붕 뚫고 하이킥 요즘에 자주 보세요?
아, 옛날에 좋아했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Excuse me, what's your favorite song?
Song?
Yeah.
Maybe Slim Shady by Eminem.
아, 에미넴?
Yeah.
오.
혹시 무슨 노래 좋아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저 10cm에 딱 10cm만?
10cm만 너도 말고 너도 말고 딱 그 정도만 한번 해보자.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술 듣고 있어요.
조심스레 조금씩 되돌아보네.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아, 지금 원슈타인 10 Minute.
내게 더 끌리는 걸 내 것이 되는 시간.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카더가든 가까운 듯 먼 그대.
나의 맘을 흔들어 놓네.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이거 아이브의 After Like 듣고.
Favorite song?
Favorite song?
Yeah.
Oh.
Oh my god.
I don't know.
We're not huge music fans.
We actually are, but like.
<laughs> We don't have favorite songs, I would say. Does that make sense?
No, I have it. Hold on.
Okay. So that would be the song.
Maroon 5, Wait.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The Strokes, The Adults Are Talking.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저 비오의 네가 없는 밤.
네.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이거 태용 마크 릿 스맨파 노래 듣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그대 없는 밤에라는 노래 듣고 있거든요.
나를 사랑한다는 듯한 눈빛과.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In His Eyes라고 뮤지컬 노래.
그의 눈이 말을 하네 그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Moonlight by XXXTentacion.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laughs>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노래 안 듣고 있어요.
아, 혹시 그럼 좋아하시는 곡 한 곡만 추천해 주실 수 있으세요?
10cm 노래 좋아해요.
제목은 혹시?
제목이요? 매트리스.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저 지금 카디비의 WAP이라는 노래.
I don't cook, I don't clean, but let me tell you, I got this ring.
Gobble me, swallow me, drip down inside of me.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새핑 듣고 있어요.
새핑이요?
네.
모든 게 다 새핑. 보세 옷을 걸쳐도 브랜드 묻는 DM.
혹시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지금 유튜브 보고 있는데.
혹시 유튜브 어떤 거 보고 계세요?
게임 유튜브 좀 보고 있어요.
아이 뭐야? 아이 깜짝 놀랐네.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네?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저 라일락.
아, 아이유 라일락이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수지 타살 맞으면 어디든 we just go, here we go, indigo. 아무도 못 가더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아리조나 제르바스 FM.
What's your favorite song?
Sorry?
What's your favorite song?
My favorite song? I don't know. I don't have a favorite song.
여러분 모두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